안녕하세요, 현이빠빠입니다. 오늘은 QCY 신제품 HT-08 멜로버즈 프로 제품을 소개할까 합니다. HT-08 멜로버즈 프로의 스펙 같은 경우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오디오 코덱으로 LDAC 지원으로 고음질 음원이 재생이 가능하다는 점. 두 번째로는 6개의 마이크와 AI 기반으로 소음 감소 알고리즘으로 음성을 분리하여 상대방과의 통화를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흔히 출퇴근길에 전화를 해야 하는 상황, 아니면 시끄러운 환경에서 전화를 해야 하는 상황이 놓였을 때 통화가 좀 더 또렷하게 상대방에게 전달하여 통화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로는 noise cancelling이 지원이 된다는 점. 46데시벨의 적응형 ANC 모드가 가능한데요. 멜로버즈의 장점 noise cancelling은 총 4가지 버전이 있는데 실내 모드, 공공장소 모드, 야외 소음 제거 모드, 그리고 시끄러운 야외 모드 등이 있습니다. 네 번째로는 배터리 수명으로 ANC 모드 시 최대 7시간 반 정도 재생이 가능하며 충전 케이스 포함 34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방수 등급인데 IPX5 등급으로 생활 방수가 지원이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. QCY 멜로버즈 프로, 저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제품을 구매했는데요. 쿠팡에서 구매했고요. 바로 새벽 배송으로 오전에 구매를 했는데 저녁에 바로 배송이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약간 펄 같은 느낌이 있고요. 완전 화이트는 아니고 약간 펄기가 있습니다. 멜로버즈 프로 제품이고요. 여기 보시면 6개의 마이크가 있다고 합니다. 제가 그 전작 같은 경우에 바로 썼었는데 오픈형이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살짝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큰 느낌이었거든요. 근데 지금 멜로버즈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인이어 느낌이어서 조금 귀에 착용하기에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QCY 멜로버즈 프로의 구성품으로는 안쪽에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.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저렴한 C타입 충전 케이블 있고요. 안쪽에 인이어 두 가지 있습니다. 큰 거, 작은 거 이렇게 있습니다. 참고로 이거 멜로버즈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YL 사이언스에서 정식 통관해서 판매하는 제품이고 AS도 지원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들어서 자, 보시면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됩니다. 바로 페어링을 할 수 있고요. 소음 감소 모드는 적응형 있고 실내 모드 있고 통근 있고 시끄러움 있고 바람소음 방지 모드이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시끄러운 모드 사용을 하는 편이고요. 디테일하게 조정도 가능해서 조금 만족스럽습니다. 이게 확실히 이어폰을 썼을 때 소음 감소 모드랑 ANC 모드 오프 했을 때 느낌이랑 완전 다르고요. 적응형 ANC 모드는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주변 환경 이런 거를 좀 파악하고 소리를 지원하는 것 같더라고요. 보컬 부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신기하네. 제 목소리도 다 들을 수 있고 좀 신기한 것 같아요.
음, 저는 개인적으로는 소음 감소 모드, ANC 모드나 아니면 음, 투명한 모드를 사용할 것 같아요. 오, 좋네.